자, 중계 시작하겠습니다. 자, TP리그 자, 패자부활전 D조의 자, 세미파이널 라운드고요.
Your building is complete.
자, 랜덤을 선택한 Infi 선수 대 자, 나이트엘프 자, Colorful 선수의 자, 휴나전 게임으로 시작합니다. 자, 선 마킹을 선택해준 자, Infi 선수고요. 자, militia 달립니다. 자, 근데 역시나 일단은 자, Colorful 선수는 랜덤이기 때문에 Demon Hunter를 할 수밖에 없어요.
I stand ready.
자, militia 와서 자, priest를 빼지 못한다고 하더라도 최대한 자, 견제 주려고 왔는데 자, priest 뺐죠? 자, 이러면 좀 귀찮아지고요. 자, 마킹 바로 달려요.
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자, 이거 priest하고 peasant로 최대한 시간 끌어주면서 자, 마킹으로 게임 터뜨리겠다라는 뜻이죠?
No more minerals.
그리고 제일 큰 거는 지금 Colorful 선수가 이게 정착이 됐나요? 안 된 것 같거든요?
Your building.
자, immolation인데 자, 쓸 됐죠? 마킹 먹었어요, 경험치 하나. 자, 볼트 날려주고 자, 귀찮게 됐습니다. 자, heal. 자, 이렇게 계속 footman 뽑고 오고 있고요. 자, 아처까지. 자, 이게 Demon Hunter가 mana burn이 아니기 때문에 자, 이러면서 멀티 가나요? 자, 어차피 그러니까 이게 나이트엘프가 왕건이를 못 먹은 게 진짜 크거든요? 자, Infi 선수 그리고 이러면서 원푸스를 계속 확인해주고 있고요.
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자, 여기 다시 사냥을 보면은 텔포 타고 가겠죠? 자, 여기는 아예 포탈까지 팔고.
Your building is.
자, 와, 지금 플레이 너무 좋습니다. 여기 따로 사냥하면서 맡겨주고, 자, 마킹 포탈 팔고, 자, 텔포 스부 사서 바로 견제 왔고요. 자, 지금 또 하필이면 slow가 좀 걸렸던 상황이다 보니까 자, 볼트 던져서 근데 버서커가 마무리 해줬고요.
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자, Priest? Priest한테 bolt 던져 잡아도 됩니다, 이거. 자, bash. 자, 그쵸. 안전하게 Priest부터. 자, deny.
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근데 지금 human 그림이 너무 좋은데요? 진짜? 자, 결국 왕건이 못 잡나요? 아, 이거 왕건이 human이 먹어버리면 게임 터지거든요, 진짜? 워 깨지는 것도 터지는 거고. 자, 아, bash. 자, 최대한. 자, footman. 자, 이게 마킹이 스피드 부츠가 있는 게 진짜 커요. 자, 멀티 짓고 있고 4마리가 땡기고 있어서 좀 시간이 걸리긴 하는데 어쨌든 워 깼고요. 아, 이 왕건이를 human이 먹네요, 결국에. 자, 아이템 리젤링. 아, 이 리젤링이 Demon Hunter 갔었으면은 human 입장에선 진짜 까다로웠을 텐데. 자, footman 2마리 또 언제 가는 거죠? 자, 텔포? 또 갑니다. 자, 아이템 먹으러. 예. 혹시나 이제 Demon Hunter가 이쪽으로, 아, 그쵸, 그쵸. 예상한 거죠. Demon Hunter 이쪽으로 올 것 같으니까. 자, Immolation. 자, 버서커.
Our sacred grove is being desecrated.
자, 아, footman은 그냥 계속 여기 냅둬두고. 자, 병력 분산해서 운영 진짜 잘해주고 있는데요, Infi 선수?
Your building is
이건 어떻게 막기만 하면 된다라는 마인드로.
Our sacred grove is being desecrated.
자, 뭐 Infi 선수 피해 좀 보긴 했는데, 자, Demon Hunter, 자, 볼트 이스킬 M신공 된 것 같은데요? 오른쪽? 아하.
Upgrade finished.
자, 그래도 저 Colorful 선수 지금 자원은 많은데, 자, 정신 하나도 없습니다 지금. 자, tech 탔죠? Human? 자, 텔포. 자, 근데 문에 말랐거든요. 자, 수로어. 자, 팬더도 뽑아서 오고 있긴 한데 이제 슬슬 낮 되거든요. 자, 불. 자, 불 한번 써줬고. 자, Infi 선수는 근데 좀 나무가 빠듯하긴 해요.
Your building is complete.
지금 tech 좀 일찍 올린 상황이라. 자, 비벼주고, 비벼주기. 자, 근데 확실히 Demon Hunter도 스피드 부츠가 있는 상황이다 보니까.
자, 바로 3tier. 자, 근데 Dryad 나올 때까지 좀 버텨야 되거든요, Demon Hunter는. 자, 아, 그냥 용병 다 사왔어요.
Your building is complete.
자, 그냥 지금 아예 계속 압박하겠다라는 거죠.
Your building is.
지금 좀 낫도 됐겠다. 이거 Mud Golem 나오면은 Demon Hunter 힘 못 쓰거든요? 자, 포탈. 자, 이러면서 예, 계속 나무 캐주고 있고,
Our sacred grove is being desecrated.
Lumber mill만 좀 지어주면 괜찮을 것 같은데.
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자, Blacksmith. 자, 본진. 자, Bash. 자, 일단 포탈 타는데 이거 살 수 있을까요?
Ah, the great outdoors.
지금 상점 없거든요? 자, 아, 그래도 일단 최대한 뒤쪽으로. 자, 여차하면은 이거 볼트 못쓰게 미리 detonate라도 해주면 좋습니다.
Ah, the great outdoors.
아, defend up까지 해놨네요, 어느새. 자, 이거, 아, 볼트만 하나 찾고요. 자, 바로 팬더까지 전사. 자, GG가 나오면서, 자, Infi 선수가 1대 0으로 앞서 나가는데 성공을 합니다. 자, 중계 시작하겠습니다. 자, TP리그, 자, 패자부활전은 지금 세미파이널의 두 번째 게임입니다.
I stand ready.
자, 지금 랜덤을 선택한 랜덤 오크, 예, 랜덤 오크의 Infi 선수 대, 자, 반대편, 자, Colorful 선수의 나이트엘프인데 역시나 이번에도 Demon Hunter 시작입니다.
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랜덤이기 때문에. 자, 그리고 앞쪽 워사냥 하면서 여차하면은 나무 파먹고 여기 용캠 사냥도 생각을 하고 있는 거죠. 이거는.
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자, 아이템은, 자, 저지 슬리퍼 잘 나왔고요. 자, Infi 선수는, 자, 나이트엘프인 거 알고, 자, 파시어를 뽑았어요, 일단.
Your building is complete. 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자, 원버로 홀업하면서 바로 견제 가주는 모습. 자, 일단 파시어이면은 이거, 자, 길게 볼 생각 없다는 뜻이겠죠?
Our sacred grove is being desecrated.
자, 계속 와서 압박해주는 모습.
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자, 늑돌이 Wisp 잘 잡거든요?
I stand ready.
Your building is complete.
자, Wisp 두 마리, 아까 여기도 한 마리 잡혔는데, 자, 두 마리째. 자, tech는, 자, tech 차이는 꽤 나네요, 생각보다. 자, Wisp 두 마리 잡혔고요. 자, 그럼 지금 하나, 둘, 셋, 넷, 다여, 일곱, 여덟. 여덟 마리죠? 지금 나무 캐는 wisp이.
I stand ready.
자, 원래는 10마리거든요, 보통.
자, 릴레이 해줘야죠.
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자, 저 3마리. 자, 저 4마리. 나처는 쭉쭉쭉쭉 뽑아주고 있고, 자, 5마리째까지.
I stand ready.
자, 파시어는 계속 견줘왔습니다. 자, 데몬 헌터는 아직 1레벨이고요. 자, 문엘 4번째
I stand ready.
상점. Infi 선수가 파시어로 틈에 나의 상대로 어떻게 할지 좀 궁금한데, 아마 확실한 거는 멀리 보진 않을 것 같거든요, 게임을. 좀 초중반에 엎어져서 끝내지 않을까 싶은데. 자, 2tier 완성 됐습니다. 자, 아, 역시나. 자, 파이어로드.
Our sacred grove is being desecrated.
자, 오랜만에 보는 파파예요, 파파. 자, 파시어 파이어로드 뽑아줬고,
Treant may not be there.
자, 파이어로드가 아직 스킬을 찍진 않았는데, 자, Demon Hunter, Demon Hunter. 자, 그래도 경험치를 먹긴 했습니다.
Our sacred grove is being desecrated.
자, Lava Storm.
Your building is
확실히 지금 tech 차이는 많이 나거든요. 자, Demon Hunter 2레벨. 그리고 Hunter's Hall cancel해주는 것도 좋죠. Hunter's Hall cancel하면은 로어가 늦어지는 거기 때문에. 자, 이거 detonate도 못했고요. 아, 지금 상황 자체만으로도 굉장히 피곤한데요, 나이트엘프가. 자, 그런데 붙여놨죠, 이건. 자, dust 있거든요? 자, 이러면서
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자, 전진 비치 오히려.
Upgrade finished.
자, Demon Hunter. Demon Hunter? 문엘이 있긴 한데 어쨌든 문엘이 영원하진 않거든요? 무한은 아니기 때문에. 자, grunt 와야죠. 자, 이러면서 raider.
Our sacred grove is being desecrated.
Our warriors have
자, 아, 자, one one grunt raider로 자, 이 타이밍에 엎어질 생각을 하네요.
The enemy.
나름 잘 먹히고 있는 것 같고요. 또 지금 Hunter's Hall도 늦어가지고, 제가 봤을 때 Hunter's Hall도 Hunter's Hall인데, 자, Ancient Wonder 상점도 필요할 것 같거든요. 상점도 좀 중요할 것 같은데. 자, 그쵸. 좀 더 미리 지었으면 좋았을 것 같은데 일단 예, 지어주고 있습니다.
Your building is complete.
자, Lava Storm. 자, 문을 하나 일단 깨지고요. 깨지기 전에 자, 문을 먹긴 했습니다, 팬더가.
자, 계속 그런트. 자, 방업까지 <laughs> 눌러주고 있고요.
Sacred Grove is being desecrated.
자, Hunters 완성됐고 나무 되는 대로, 예, 루어도 지어줘야 돼요, 빨리.
Research finished.
자, 일단은 쫓아내는데 성공은 합니다. 자, 팬더. 자, 우리 파시어는 상점 한번 들려가지고 정비할 거 정비하고 다시 재차 러쉬 가는데 진짜 이 러쉬가 진짜 진또백이거든요. 자, 이 러쉬를 막을 수 있을지.
Your building is complete. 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그나마 차이점이라면은 나이트엘프 상점은 완성이 됐는데 문엘이 말랐다는 거.
May not root there.
자, 그리고 Dryad 나오려면 시간 꽤 걸릴 것 같거든요. 자, 바깥쪽으로 가서 자, 꿀 한번 발라주고. 자, 천천히 하네요, 생각보다. 어차피 이러면서 요 꿀로 체력을 좀 회복을 시켜주고 있는 거기 때문에. 자, 그리고 protector까지 박아주고요. 자, 이 팩은 진짜 무조건 어떻게든 완성을 시켜야 됩니다. 자, 그리고 이쪽도 사냥하고 가나요?
Your building is complete.
자, 그런 <laughs> 5마리. 자, 보존 사줬고요. 자, 팬더. 자, 보존을 팬더가 들고 있기 때문에 저 레이더 Ensnare cool이긴 할 거예요 지금.
Your building is complete.
자, 묶였고요. 자, 아, 미리 보내 판단 좋아요. 자, 근데 일단 이러면 팬더는 죽죠.
Our champion has fallen.
빨리 Dryad 뽑아야죠. 자, 오크는 자, 레이더의 코도비스트까지 뽑고 있고. 자, 이거 괜히 나왔다가 조심해야 됩니다. 자, 파고들어서 아처부터.
Ah, the great outdoors.
자, Incinerate 아파요.
Your building is complete.
자, 루어 2개 완성됐는데 빨리 업그레이드 돌리고 돌려야죠. Abolish Magic도 필요하긴 하거든요, Dryad가. 자, 팬더 불 하지만 아, 힐스가 있었고요. 자, 문에 슬슬 거의 다 말라갑니다 이제. 자, 보존. 자, 이런 팬더가 죽죠. 자, 팬더 나오자마자 죽었고요.
Our champion has fallen. Ah, the great outdoors.
자, 지금 레이더와 요 Incinerate의 시너지가 나름 쏠쏠하게 잘 들어가고 있습니다.
Ah, the great outdoors.
자, 코도. 그리고 상점은 아싸리 여기다 지어버렸죠.
자, 힐스 한 장 사주면 좋은데, 자, 일단 텔포 타고 상점 쪽으로. 자, 빨리 사야죠. 자, 꿀 2개. 자, 그리고 이쪽은 그냥 하시한테 몰아주네요.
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자, 나이트엘프도 좀 짬내가지고 드라이어드가 사냥할 때 굉장히 좋은, 예, 유닛이긴 하거든요. Slow poison 때문에.
Research finished.
아이템. 자, 스톰윈드 라인 뽑기.
Ah, the great outdoors.
자, 얘, 자, priest가 잡아줘서 3렙은 맞춰줍니다. 자, 코레 선수도 그래도 진짜 이 상황에서 좀 쉽지 않아 보이긴 하는데, 자, 최대한 해줄 건 다 해주고 있어요. 자, 병력 많거든요. 자, 자, 2렙 늑돌이 찍혔는데 어버리시 매직까지 해준 모습이고요. 자, Infi 선수 아직 힐스 한 장 남았거든요. 자, 힐스.
Ah, the great outdoors.
자, 팬더네 이러면 또 죽죠. 씨. 아하.
Fallen.
자, 스택이 좀 너무 돌출돼 있어가지고 바로 저 Demon Hunter. 자, Ensnare cool time 한 번 더 남았나요? 자, Demon Hunter 전사. 자, 뒤에 타워 지어지고 있고,
Our champion has fallen.
자, 찍어 눌러버리는, 자, Infi 선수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Infi 선수가 2대 0으로 최종 진출전에 진출에 성공을 합니다.